아, 드디어 다 만들었네. 그래, 이번에는 이렇게 공중집을 만들었어. 이렇게 지으면은 애들도 오기 힘들 거야. 귀찮아서라도 안 오겠다. 이제 사다리 언제 탈 거야? 일단은 이렇게 집을, 아유, 멋있네. 이렇게 만들어놨는데, 내 혹시 또 올까봐 굉장한 걸 만들어놨지. 이야, 이거 오, 이야, 오케이 오케이. 이걸로 그냥 밀어서 던져.
오, 좀 멋있는데. 오,
아, 잠깐만, 여기 이거 돌아오려면 시간 좀 걸리니까 너 잠깐만 있어.
오, 오, 집에 가야겠다. 수고링.
아니. 어디 집에 가야? 얌마. 아, 나 이 자식.
아, 음식이나 먹으러 가볼까?
음식, 이 자식이. 일로 와, 임마, 일로 와, 일로 와.
우후.
일로 와.
아,
올라와, 올라와.
뭔데, 아, 뭔데,
올라와, 올라와. 이 자식 일로 와. 아, 나. 너 왜 또 왔어?
아, 왜 또 와?
아, 이거 왜 아직도 안 돌아와? 기다려봐.
야,
아, 이거 돌아오고 있나? 아유, 이게 안 돌아오고 있네. 아휴. 아이, 거기 친구, 너는 왜 또 안 죽은 거야? 아, 얘는 불사신이야, 뭐야.
야, 아니, 우리 이 정도면 베스트 프렌드 아니야? 이거 언제 와?
야, 이거 안 오니까 기다려봐. 하나 새로 만들어줄 테니까.
어, 아, 나 진짜.
아, 안 되겠네.
아, 나 진짜.
야, 옆에다 하나 새로 만들게. 아, 나, 야, 얌마.
내가 도와줄게. 아, 야, 돈 받고 하는 거야, 돈 받고 이거.
<laughs> 도와준다고?
나중에 음식 만들어줘야 돼.
쟤는 살려줄까, 그냥? 착한 앤데? 어떡하지?
아, 어디서 좋은 소리 들리는데?
근데,
우후! 다 부셨다!
이렇게 보냈다가,
아, 이 정도야.
돌아오고, 오케이. 아, 잘 되네. 아유, 잘 되네.
아, 뭐야, 잘 돼?
아유, 잘 되네. 야, 그래, 너는 뭐, 특별히 나한테 뭐 해 끼친 거 없으니까 보내줄게.
나 간다. 아, 다 했네.
조금이라도 나한테 해를 끼쳤어. 아니, 뭔 방구. 야, 일로와. 일로와, 야.
아, 뭐야?
일로와.
아, 뭐야?
아니, 살려줄라 해도 안 돼. 일로와, 올라와.
아, 뭐야?
아, 나.
야, 도와줘!
야, 일로와. 너 목덜미 잡혔어.
어?
따라와.
야, 뭐, 내 목덜미.
아.
야, 잠깐, 놔라.
야.
놔라. 아, 놓아라.
일로와.
자식이.
챙챙챙챙챙챙 묶어버리고 일로 서.
아,
그래. 저기 바다 끝까지 가면 내가 절벽을 하나 만들어놨어. 거기에 어떤 괴물이 살 거야. 물귀신, 물괴물.
괴물?
알겠지? 잘 가! <laughs> 오!
물겨!
어휴, 잘 가네. 어휴. 어휴, 잘 가네. 어휴, 잘 가네. 어휴, 잘 가네. 아우, 좋아, 좋아. 아, 이제는 좀 더 늘려봐야지. 아이고, 아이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이제 누구 안 올려나? 아, 이제 이것도 재밌어. 이거 이제 집도 막, 유목민처럼 여기저기 떠다니면서. 아, 자식들. 누구 올려나? 여기 레드카펫이라도 깔아놔야겠다. 뭐야, 벌써 왔어? 뭐야, 쟤는 처음 보는 앤데? 빵. 아, 그냥 여기 이따 가겠지. 그래, 누구세요?
안녕.
아, 넌 처음이라 잘 못. 한번 봐줄게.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야.
아, 뭐야? 아, 뭐야?
안 됐다, 야. 야, 너 끈으로 좀 묶을게, 일단.
아, 뭐야?
넌 날 수 있으니까 끈으로 일단 묶고.
나는 아이언맨. 아!
끈으로 좀 묶고. 야, 너 신발에서도 날아갈 수 있지? 이거 신발 신어. 신어!
아, 뭐야? 아, 나. 야, 내 슈트 쩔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내 슈트 쩔지? 어?
너는 그러니까 상태가 안 좋은 아이언맨 같은데.
뭐?
그래, 미친 아이언맨 여기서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뭐 씨야. 그래, 너 날아가게 해줄게. 잘가, 사요나라! 아유, 가버렸네. 아유. 아, 그니까. 아, 왜 자꾸 오는 거야? 쟨 또 뭐야? 어디서 온 거야? 아, 진짜. 아, 일단 날려버렸고. 아, 침대를 부셔먹었네, 이 자식이. 아, 나. 침대 다시 설치해주고. 아, 밤 되네. 좀 자야겠다. 아우, 자야지. 아우, 좀, 아우, 피곤해. 아우. 아, 잠깐만, 이거 안 자지는 거 보니까 이거 또 누구 오는 거 같은데? 어? 아, 이거 또 누구야? 아, 나. 어딨어? 아, 레드카펫 깔아놔야겠다. 안 되겠다. 여기다 횃불로? 어? 아, 오고 계셨군요? 아, 일로 오세요. 여기입니다. 자, 일로 오세요. 자, 이쪽으로 오시면.
<laughs> No.
그래, 이제 너가 살인자인지 내가 살인자인지 모르겠다, 야.
야,
어.
여기가 너의 무덤이 될 거야.
아, 그래? <laughs> 일로 와봐. 일로 와봐.
<laughs>
너의 무덤은 저기가 될 거야. <laughs> 저기 지금 바닷속에 해 떠 있는 거 보이지? 어, 저기가 너 무덤이 될 거야. 어디가, 어디가, 일로 와. 일로 와. 옹기, 넌.
아니, 아, 뭐 임마, 어? 뭐?
일단은 이게 끈이라는 건데, 이걸로 일단 묶을 거야, 너를 묶을게. 이제 그런 걸로 안 아프더라고.
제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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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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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제압? 제압이란 <laughs> 이런 거야. 퍼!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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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 자식이 가만 안 둬, 가만 안 둬, 너, 나, 아, 하,
일로 와. 아, 이 자식 장난감 칼 가지고. 야, 일단 묶을게. 너도 미안. 어, 묶고, 어, 다 묶었어. 이제 못 움직여 너.
안 죽, 왜,
어, 자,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 힘들어.
일로 와, 일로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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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눌러버리기, 눌러버리기, 눌러버리기.
일로 와. 이게 뭔 줄 알아? 못 눌러. 너 묶어놨거든. 자, 서.
아, 야,
자, 이번에는 진짜 사요나라일 거야. 너 진짜 못 올걸?
야, 우리의 추억을 떠올려.
추워?
우리가 지금 몇 번째야?
야, 너는 나랑 있는 게 추억이니?
어?
맨날 이렇게 당했으면서?
당해? 내가 뭘 당해? 이런 거 아무것도 아니야!
아, 자식들. 아, 그니까. 아, 몰라. 이제 진짜 자야지. 아, 자자. 아, 이번에도 안 자지. 아, 그래, 진짜 레드카펫 깔로 가자. 두 번째 카펫으로. 아, 내가 이거 마중 나가줘야지, 이것도. 어? 없네? 이거 어디서 나오려고, 이거? 레드카펫을 깔아주고, 여기다가도 횃불을. 오시는 길이 편안하라고 이렇게 내가, 어? 오케이. 아유, 이쯤이면 알아서 오겠지, 또. 어. 야, 슬랜더맨. 또 너냐? 아, 깨워야겠네. 아, 얘 온 거면 마무리네. 야, 일어나!
뭐, 뜨거!
야, 불 꺼! 불 꺼, 죽고 싶지 않으면.
와우, 떨어졌어. 아, 네 뭐야?
빨리 와. 불 꺼, 불 꺼!
불 꺼, 불 꺼?
싫어, 싫어. 내가 왜 꺼야 돼? 나의 꿀잠을 방해했으면서. 어, 안 그래?
이 자식 뭐야? 내 집을 다 이렇게 부셔놔?
어, 어.
어?
뭐, 네가 부시고 있는 거 아니야, 지금?
이 자식이 내 집을. 와! 너 집 몇 개를 부신 거야?
뭐야? 야, 나 아무것도 안 해.
와!
뭐지? 야, 나 아무것도 안 했어.
야, 너의 선택지는 두 개야.
어?
첫 번째, 저기 있는 좀비 두 마리한테 죽을 것인가?
뭐?
아니면 나한테 죽을 것인가? 두 개 골라.
세 번째 집을 간다.
아니야, 아니야. 너가 경험해보지 못한 죽음을 내가, 선물해줄게.
어?
죽을 뻔했네. 내가 죽을 뻔했네.
뭐야? 나무 타잖아. 나무 타잖아.
아, 집 좀 그만 부셔.
어?
일로와.
야, 안 보여. 나 지금 안.
아,
아, 이번에 무슨 재밌는 놀이기구야? 어, 저번에 롤러코스터도 참 재밌었다고.
놀이기구라니. 롤러코스터 안 좋았냐?
어?
넌 너만 살아왔냐?
어, 당연하지.
야, 여기서.
뭐야?
앞에서, 앞에서. 묶어야 돼, 너도.
벌써?
일로와.
싫은데.
묶어, 묶어. 챙챙챙챙챙 묶어.
아, 걸쳐 앉기?
좀 밀기, 밀기, 밀기.
엉덩이만 걸쳐 앉기?
<laughs>
아, 야, 왜 밀어? 아, 왜 밀어? 아, 걸쳐 앉기?
오케이. 응, 밀기.
아,
밀기, 간다. 자.
밀지 마! 안 돼! 야, 우리 다음에도 보자고.
진짜 그만 보자, 이제. 뭘 다음에도 보자고야.
알지?
이건 너 절대 못 빠져나와. 어?
<laughs> 다음에도 보자고, 친구! 잘 있게나!
잘 있게나? <laughs> 사요나라?
사요나라! 잘 있게나!
즐기잖아.
우리는 곧 보게 될 거야.
아, 왠지, 아, 이러니까 갑자기 그냥 이거 레버 당기기 싫어졌어. 너 안 죽일래. 그냥 묶어놓을래.
또 보자!
아! <laughs> 엄마!
<laughs> 나중에 봐!
도라이 아니야, 저. 도라이 아니야! 아이, 아이, 뭐야, 즐기는 애들까지. 아이, 몰라. 아이, 아, 다른 집 갈래. 아유. 아, 열받아. 다른 집 가야지. 아유. 아, 그럼 다른 집 가서 이번에는 애들이 진짜 무서워할 만한 거를 만들어 놔야겠어. 아유, 가자고. 램램의 더 많은 영상을 보고 싶으시면 구독하기를 눌러주세요.